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 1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CBT 복원문제 출제 내용을 추가로 반영해서 업데이트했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과 고정 댓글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정신분석적 직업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바로 프로이드죠. 프로이드 불안의 유형이요. 현실적 불안, 신경증적 불안, 도덕적 불안 있습니다. 심리적 불안 없습니다. 오답이요. 기억하세요. 심리적 불안 오답입니다. 정신분석 상담의 개요. 가장 중요한 단어 첫 번째는요. 인생 초기 유아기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심리적 장애의 근원을 과거 경험, 인생 초기 유아기에서 원인을 찾습니다. 진로 선택과 관련된 이론으로 인생 초기의 발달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내담자의 유아기의 갈등과 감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무의식의 분석과 해석을 통해서 자각하는 게 목표예요. 무의식은 예를 들어서 저항이나 전이나 꿈 이런 것들을 분석과 해석을 해서 자각을 시킵니다. 내담자의 무의식적 자료와 그 방어를 탐색하는 작업을 합니다. 대표 오답이요. 표준화된 자료를 사용한다. 이거 잘못된 겁니다. 정신분석은 표준화 활동이 쉽지가 않아요. 심리적 장애 활동과 관련된 표준화된 자료 활용, 이게 오답입니다.
정신분석 상담 기법입니다. 전이의 분석, 해석, 꿈의 분석이 중요해요. 전이라는 건 뭐냐면 내담자가 과거에 어떤 인물한테 느꼈던 감정 이런 거를 상담자한테 투사하는 거예요. 상담자한테. 전이를 촉진하는 방법은 바로 분석가의 중립적 태도입니다. 분석가의 중립적 태도가 전이를 촉진하는 데 중요합니다. 자, 해석이라는 건 말로 설명하면 더 황당해요. 뭐냐면 해석은 자유연상이나 꿈, 저항, 전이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의미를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해석이 당연히 분석해서 의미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죠? 너무 당연한 얘기죠. 자, 꿈의 분석은 내용은 굉장히 쉬운데 용어가 그지 같아요. 이거 한국말 아닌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현재몽은 지금 꿈이 아니에요. 이게 현자가 드러날 현자고요. 영어로는 manifest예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드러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젯밤에 드러난 꿈, 어젯밤에 내가 잠잘 때 드러난 꿈이 바로 현재몽이고요. 그 현재몽, 어젯밤에 꾼 꿈을 자유연상을 통해서 잘 해석하고 분석을 하면 잠재몽, 내 마음속의 진짜 꿈을 이해할 수 있다. 이게 꿈의 분석입니다. 즉 최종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잠재몽이에요. 잠재몽을 이해하는 게 꿈의 분석이고요. 오답이요. 현재몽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요거 오답이에요.
정신분석적 상담 기법 중 억압이요. 프로이드가 제시한 방어기제 중 가장 중요한 겁니다. 방어기제의 기초가 되는 무의식적 과정이에요.
어렸을 때 어마어마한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사건, 무슨 욕구나 생각, 경험 같은 것들을 의식 바깥으로 몰아내버립니다. 의식 밖이 어디냐? 바로 무의식이에요. 무의식으로 몰아내버리고요. 바로 봉인해버립니다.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함으로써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갈등, 내외적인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방식이에요. 드라마의 주인공들이 어렸을 때 큰 사건 겪으면요, 기억이 안 나죠. 예, 그러다가 쭉 사건이 지나서 나중에 기억을 되찾습니다. 바로 이게 자각하는 과정이 되는 겁니다.
정신분석 상담 기법 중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훈습입니다. 훈은 훈육한다, 가르친다의 훈자하고요. 습은 반복해서 익힌다라는 습득의 의미를 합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영어로는 워킹 스루라고 해서 끝까지 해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쉬워요. 그러니까 내담자가 통찰한 것을 실제 생활에 옮겨서 실제로 변화로 확정이 될 때까지 끊임없이 습득시키겠다라는 거예요. 내담자가 통찰한 것을 실제 생활로 옮겨서 변화를 일으키는 단계다. 이게 바로 훈습에 해당되는 거고요. 내담자의 갈등과 방어를 탐색해서 이를 해석해 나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처음에 뭔가 환자가 저항을 합니다. 뭔가 저항을 하면 야, 너 저항했어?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이렇게 알려주고 나서 이 저항에 대한 내용을 분석합니다. 해석하고 분석을 해서 환자한테 알려주면 그거를 듣고 환자는 대상자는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반응을 보고 이번에 다시 반응에 대한 것들을 다시 주의를 환기시켜 주고요. 그 반응에 대해서 해석해 주고요. 그 해석을 듣고 다시 대상자가 또 새로운 반응을 하죠. 이렇게 끊임없이 빙글빙글 돌면서 가장 최종 목적지 가서까지 도착해서 습득시키는 것, 이게 바로 훈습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이론 파트입니다. 교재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2200여 개의 필요한 모든 문제를 주제별로 모았습니다. 이론서와 문제집을 한 권으로 완성한 문제 기반 학습지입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이요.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에서 우리가 가장 범하기 쉬운 오해는 이 개인주의라는 단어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이기주의, 개인주의 할 때 그 개인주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개인주의하고 아무 관계없고요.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개인 심리학적 상담, 뭐 이 정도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본격적으로 개인주의 상담에 들어가기 전에 좀 더 쉬운 말로 좀 풀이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 잘한다는 건 뭐죠? 결국 이런 겁니다. 잘 배우고 일 잘하고요. 개인생활 잘하는 거예요. 이 잘 배우고 뭐죠? 학습자 역할을 말하는 거고요. 일 잘하는 거 결국 작업자 역할을 말하는 거고요. 개인생활 잘하는 거 개인적 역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공적인 사회생활이라는 건 뭐죠? 결국 결혼 잘하고요. 좋은 직업 갖고 그리고 좋은 사회관계 갖는 겁니다. 결혼 잘하는 거 결국 성 문제고요. 존경받는 직업 갖는 거 일에 대한 문제고요. 좋은 사회관계, 사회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들러가 말하는 거, 집중하는 거 바로 일, 사회, 성이에요. 사람이 어려서 처음 만나는 사회가 뭐죠? 바로 가족 관계입니다. 그래서 출생 순위, 초기 기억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우리가 처음 직업 사회에 나가서는요, 혹은 학교 사회에 나가면 초기에 나름 어떤 부족감 같은 거를 느끼죠. 그래서 그 부족감을 극복하는 거, 이게 바로 열등감 극복에 해당되는 거고요. 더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어떤 목표를 세우죠. 그게 바로 허구적 최종 목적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의 특징이요. 앞에서 다뤘듯이 사회생활 잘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잘 배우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회 및 교육 문제에 관심을 갖고 있고요. 사회적 관계를 강조합니다. 사회적 관심을 갖도록 돕고요. 행동 수정보다는 동기 수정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잘못된 동기를 바꾸도록 돕기도 하고요. 어떤 허구적 최종 목적론처럼 동기를 갖도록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열등감의 극복과 우월성의 추구가 개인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어떤 조직사회에 처음 가면 항상 처음에 부족함을 느끼죠. 이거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 바로 열등감의 극복이고요. 더 나아가서 우월성을 추구하는 게 바로 개인의 목표입니다. 패배감, 열등감을 극복하고요. 열등감을 감소시킬 수 있도록 돕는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상담 과정은 사건의 객관성보다는 주관적 지각과 해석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거꾸로 객관적으로 파악한다. 이거 오답이고요. 초기 기억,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나는 사회가 결국 가족사 관계, 가족사이기 때문에 출생 순위도 중요하고요. 초기 기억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더 나은 세계를 만들기 위해 현재, 과거, 미래의 인류와 갖는 범인류적 유대감, 일종의 공동체감이죠. 범인류적 유대감을 중시하고요. 인간을 분리하여 볼 수 없는 전체적 존재로 보고 있습니다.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의 개념이요. 첫 번째는 허구적 최종 목적론입니다. 한마디로 높은 비전을 가져라 라는 겁니다. 인간의 행동을 유도하는 상상된 중심 목표, 상상된 허구의 중심 목표, 최종 목적을 설명하기 위한 겁니다. 인간의 행동은 과거 경험에 의해서 좌우되기보다는 미래에 대한 기대, 그러니까 높은 비전이겠죠. 미래에 대한 기대에 의해서 더 좌우됩니다. 인간의 행동이 미래에 대한 기대보다는 과거 경험에 의해서 더 좌우된다. 이게 잘못된 오답입니다.
두 번째 개념, 초기 기억입니다. 사람이 정말 중요한 거는요, 마치 지금 일어나는 것처럼 그렇게 생생하게 기술을 할 수 있죠. 중요한 기억은 정말 내담자가 마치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기술할 수 있습니다. 자, 초기 기억은요, 삶, 자기 혹은 타인에 대한 내담자의 현재 세계관과 일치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초기 기억을 통해서 내담자는 삶의 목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자, 초기 기억에 대한 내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려고 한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내용 알고 싶은 게 아니고요. 그걸 통해서 삶의 목표, 현재의 세계관을 알아보고 싶은 겁니다. 개인주의 상담 기법이요. 격려하기, 초인종 누르기, 타인을 즐겁게 하기 이런 게 있습니다. 반대 행동하기 이거 오답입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